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곡식이 무르익고 과일도 탐스럽게 열리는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아니 살펴보니 과일과 곡식이 무르익는 가을의 모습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우리 반 친구들은 그 이유가 궁금해 좀 더 깊숙이 마을을 들여다보기로 했어요. 지나가다가 벼농사를 짓는 아저씨를 만나 여쭈었어요. 아저씨, 왜 벼들이 사라지고 있나요? 이제 벼농사를 짓지 않겠소. 어차피 사람들은 라면, 피자만 좋아하고 급식도 매일 남겨서 버려요. 힘들게 농사지은 쌀을 다 버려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다음으론 길을 걷다가 텅 빈 옥수수밭을 만나게 되었어요. 아저씨, 왜 옥수수밭이 사라지고 있는 거죠? 나도 힘들어서 못하겠어. 보람 없는 일이라고. 간식으로 옥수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다들 과자와 사탕만 좋아하지. 친구들은 슬픈 마음이 들었어요. 친구들이 걸으면 걸을수록 자꾸 풍성하고 탐스러운 가을의 모습이 사라져갔어요. 세 번째로 만난 아저씨가 말했어요. 게다가 날씨가 더워서 농사도 모두 엉망인걸. 이웃집 할아버지도 대추를 따다가 쓰러지셨는걸. 이젠 정말 못하겠어. 친구들은 이웃집 할아버지가 걱정되었어요. 하지만 가장 걱정되는 건 우리 예쁜 지구에 노란 곡식과 빨간 과일들이 모두 사라지고 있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사과밭은 아직 무사한가 봐요. 내가 키운 사과들이라오. 예쁘다고? 맛있겠다고? 그럼 도대체 이 아이들은 왜 이러는 거요? 난 이제 과일 농사를 짓지 않겠소. 아이들이 깜짝 놀라 살펴보니 그곳에는 우리 반 친구들이 그동안 먹지 않고 버린 과일들이 썩어 있었어요. 우리 모두 농사를 짓지 않겠소. 농부들은 한 목소리로 외쳤어요. 풍성한 가을의 풍경이 사라져가요.